안녕하세요, 사랑란풍입니다. 아, 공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역시 산속에는 맑은 공기가 이렇게 너무 좋아요. 예, 보시는 것처럼요, 지금 잣나무들이 많이 지금 큰 소나무하고 섞여 있는데 아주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지역이거든요. 근데 이런 지역들은 여름에는 들어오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보시는 것처럼 겨울 산도 이러는데 이제 여름에는 낙엽이 다 나오고 그러면은 뭐 가시넝쿨하고 이게 다 이렇게 섞여 있어 가지고, 그리고 보면요 진달래 나무하고 뭐 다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 겨울철 이제 거의 다 가는데 지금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이제 에, 보면은 간간히 예쁜 난들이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부러 조금 이제 고생스러워도 이렇게 한번 또 날짜를 잡아서 한번 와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직 진달래 나무가 있는데 꽃봉오리는 아직 보이지가 않네요. 좀 빠른 감이 있죠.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또 차근차근 오늘 한번 맑은 공기 마시면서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난들이 저렇게 보이시죠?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난들이 온전하지가 않고 뭐 짐승들이 많이 뜯어먹은 난들이 많이 보이고, 또 그렇지 않는 난들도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이 녀석도 보면 원래는 대주였을 것 같은데 이제 뜯어 먹어버리고 지금 이렇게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한번 오늘 또 멋진 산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이거 무늬야 뭐냐? 이야, 요즘 겨울철에 이런 무늬가 자주 보이죠. 아, 오늘은 오전에는 지금 아무것도 저는 못하고 이 녀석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녀석도 보니까 장애 같죠. 장애 같은데 우리 지인분은 오늘 내가 이렇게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고 했는데 뭘 하나 하셔야 될 것인데 아직까지 크게 뭘 못 하셨고 뭐 황화 비슷한 거 하셨다고 지금. 그래서 그러면은 저기 얍진처럼 놔두, 나는 놔두고 오지 말고 <laughs> 아니면 더 심어주면 되니까 가져오라고 그랬거든요. <laughs> 얍진처럼 또 놔두고 와버리면 또 찾으러 가기도 그러고 그러니까 어, 알았다고 지금 카톡으로 보내달라 그랬더만은 그냥 점심시간 이제 만나기로 했으니까 그때 보자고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 어떤 그 황화를 진짜 황화를 했는지 가서 봐야 되겠습니다. 조금 후에 예, 밥 먹고 낮밥 먹고 한번 진짜 멋진 황화면은 그때 영상으로 만나 뵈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모레도 제가 모시고 왔기 때문에 그분이라도 멋진 석화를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어, 조금 이따 아, 뵙겠습니다. 이 꽃 한번 보십시오. 우리 지인분께서 지금 오전에 꽃을 이렇게 따가지고 <laughs> 가져왔는데 <laughs> 완전히 진성 황화입니다. 우리 그 산책 경험이 얼마 안 되신 분들 한번 보십시오. 이게 진성 황화거든요. 이게 보시면 골과 골 사이에 그 황색이 쫙 들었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면 다 들어있죠? 여기 가장자리 지금 다 들어있고, 안쪽에도 물론 안쪽에 다, 다 잘 들어있잖아요. 저 보시면 흐려지나요? 여기 보시면 들어있죠. 골과 골 사이. 이걸 잘 보셔야 되거든요. 우리 지인분께서 장원하셨네요. 이거 고르시기가 겁나게 힘들어요. 우리 초보분들은 눈 보면은 화려한 색깔만 보고 거의 의성황화를 황화로 많이 보시거든요. 근데 진짜로 꽃을 보실 줄 아신 분들은 이런 걸 보시거든요. 이게 이제 진성 황화죠. 안에 보십시오. 봉심 보시면 아시겠죠? 더 확대하면서 해서 볼까요? 황색이 골과 골 사이에 제대로 들어갔죠?
여기 위쪽에서도 보시면 보십시오. 이게 진성 황화거든요. 예, 우리 지인분이 나는 하신 지가 지금 한 십 년 되셨나? 멋지죠? 저보다 더 잘 봐요, 이제. <laughs> 저보다 더 잘 봐. <laughs> 예, 맨 처음에 또 농담으로 꼭, 요, 난 가자냐 하니까 안 가졌다는 거예요, 또. <laughs> 그래서 내가 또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이번에 가져왔다네요. 보니까 벌브가 한 네 개 정도 되고 한 세 촉? 세 촉 되고 토끼촉이 한 하나 정도 있고 그러는데, 야, 멋지죠. 벌브는 제가 갖기로 했습니다. <laughs> 멋지죠? 보십시오. 진짜 멋진 놈 진성 황화네요. 저도 맨 처음에 보고 진짜 놀랐습니다. 얘 거 만나기가 힘들잖아요. 진성 황화는 거의 의성 황화인데 보시면은 이거 진짜 아니 진땡입니다. 진땡. 지금 햇빛을 완전 차단하고 지금 이렇게 그대로 촬영한 거니까 그대로 보시면 될 거예요. 주판, 부판은 놔두고라도 안에 봉심만 봐보시죠. 봉심. 봉심 보시면 확실히 나, 나오죠. 이제 색화는 제가 항상 말하지만 백 퍼센트라는 것이 없으니까. 근데 제가 이곳은 장담합니다. 이 정도면은. 근데 이제 지인분한테 제가 한번 요거를 제가 양해를 좀 구해서 집에 제가 집에를 갖고 와가지고 발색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기회가 있으면 발색 지금 이렇게 현재 본 상태에서 어, 며칠 지나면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 상태를 한번 다시 한번 우리 지인분이 양해만 해주신다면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제가 볼 때는 색감이 더 올라올 거로 보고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 혹시 뭐 모르지 않습니까? 항상 색화라는 것은 개화 전에는 어떤 변수들이 많으니까 그러죠. 이야, 근데 봐보십시오. 진짜 봐보십시오. 진짜 멋지잖아요. 지금 밖에서 지금 이렇게 밥 먹고 지금 촬영하고 있어갖고 날씨가 추워가지고 지금 산 여기가 등산로로 올라와 가지고 지금 저기 다 기잖아요. 등산로인데 밥 먹고 지금 여기서 지금 배낭, 그 배낭 위에 지금 장갑 위에다 올려놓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멋지죠? 예. 손이 계속 떨리는지 그 한 곳에 세워놓고 한번 볼까요? 지금 우리 지인분한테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꽃을 제가 지금 가지고 와가지고 어, 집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촬영 한번 해봅니다. 산에서 촬영할 때는 손떨림이 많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그 영상이 불완전했는데 집에서 이렇게 차분히 찍어보니까 역시 진짜 좋은 진성 황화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 화맥사죠. 화근이라 그러기도 하고 화맥이라고도 그러죠. 근데 화근 사이로 황색이 아주 잘 보입니다. 이게 이제 어, 발색이 이렇게 되면은 이제 위에 지금 보시면 녹색을 밀어내고 황색으로 아마 어, 찰 거거든요. 그리고 진한 어, 황색이 되지 않을까 제 나름대로 그렇게 예, 생각해 봅니다. 다른 입장을 한번 봐볼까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주판, 부판들이 다 이렇게 지금 황색이 골 사이로 다 들어가 있거든요. 보시면 경험을 해 보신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우리 이제 이게 경험이 좀 적으신 분들은 이런 걸 잘 보셔야 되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제가 지금 이렇게 한번 감상하시면서 자생지에서 이렇게 석화 보시는 법을, 황색이 상당히 어려워요. 이런 진성 황화 만나기는 상당히 또 어렵고 또 구분하는 방법도 아주 많이 혼란스럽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어 아주 좋은 음, 자료로 생각하고 지금 이렇게 촬영해 봅니다. 위에서 또 한번 봐볼까요? 여기 안쪽에 보시면 황색이 잘 들어가 있죠. 골과 골 사이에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 상태로 이제 어떻게 변화가 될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 그대로 한번 어, 햇빛을 줘 가지고 어, 색이 황색으로 어, 되는지 한번 제가 계속 지켜보면서 그 결과가 좋으면은 한번 영상으로 다시 한번 어, 발색되는 과정을 한번 제가 올려보도록 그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우리 지인분이, 예, 제가 지인분을 모시고 가가지고 아주 어, 진짜 멋진 음, 진성 황화를 해서 어, 저도 기분이 좋고요. 다음에 에, 또 어, 좋은 영상으로 어, 또 만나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